입을 뗄 때 그 장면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게 오랜만에 말을 해서 말이 되게 어눌한데 어떻게 그렇게 딕션이 좋죠? 귀에 탁탁 꽂히는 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 연습을 얼마나 하셨을까 또 생각이 들더라고요.
뭐 사실 뭐 대, 대사가 그렇게 어려운 말이 아니어서 엄마 뭐 이런 거라서. <laughs>
아니 그래도 그거를 또 오랜만에 말을 하니까 조금 뭔가 어눌해 보였는 돼야겠고 뭐 이렇게 막 생각을 많이 하셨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쵸. 오랫동안 식물인간 의식이 없다가 깨어났는데 갑자기 어 엄마 어떻게 된 거야? 이렇게 얘기하면 비현실적이잖아요. 그래서 나름 그것도 비현실적이지만 그나마 좀 현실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그런 좀 하, 근데 이제 씬이 굉장히 많이 주어지지 않아서 제 나름으로는 원래 식물인간이 깨어나서 말을 하고 걸어다니고 하는데 몇 년씩 걸릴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드라마상 그런 현실을 다 따를 수는 없으니까 그냥 한 씬 한 씬 조금씩 회복되어가는 거를 나름 되게 치밀하게 설계를 해서 연기를 해서 처음에 눈을 떴을 때는 진짜 거의 암, 혓바닥, 턱 이런 게 움직이지 않는 이런 느낌으로 해서 말을 하고 그렇게 했었죠.
네, 이렇게 많이 고민하고 또 준비를 하셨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알아봐 주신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박수 한번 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김지훈 배우님 정말 너무나 멋지십니다. 네. 자, 최근에 사랑받은 귀궁 이야기도 저희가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아, 이거 어떤 역할이었는지 그래도 한번 소개를 해드릴까요?
네, 왕 역할이죠. 아, 왕인데 이제 그냥 뭐 이렇게 태평성대 왕이 아니라 어, 굉장히 선왕의 어떤 업보를 모조리 다 짊어지고 그래서 나와 내 가족 모두가 괴롭힘을 당하는 어떤 원한귀에게 선왕의 어떤 업보 때문에 원한을 잔뜩 품고 <laughs> 원한귀가 되어버린 팔척귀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상태에서 이제 나중에는 이제 팔척귀에게 빙의되기도 하면서 이제 오락가락하기도 하고.
그래서 일 인 이 역도 소화를 해내야 됐고, 예.
네네, 그랬었죠.
야, 아니 이게 정말 데뷔 후에 가장 기억에 남는 촬영이었다고 꼽아주셨었거든요. 저희가 그 명장면을 가져와 봤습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검서관 윤갑은 내가 가장 아끼던 신료였다. 헌데 네 놈이 그 윤갑의 몸을 차지해 그의 얼굴을 하고서 그의 목소리로 내게 이리 방자하게 굴고 있는데 그 꼴을 보고 있는 내 심정을 정녕 네가 알 리가 있겠느냐. 네 놈을 극한의 인내로 참아주고 있다는 것만 알거라.
나리가 미치게 그립고 그리운데 나리 얼굴과 몸은 바로 여기 있는데 나리가 아니야.
네 놈 때문에 다시 생각났잖아!
나 역시 당장이라도 이놈의 목을 베어버리고 싶지만 이놈이 죽게 되면 중전을 살리지 못한다. 허나 걸레 승냥이 떼들 같은 정적들을 상대할 때는 표정 하나 변하지 않던 나였는데 누르고 눌러 의연히 버텨내던 나였는데 내 니놈은 내 니놈을 참을 수가 없구나. 내 참을 수가 없어!
감히! 밉살 맞은 니놈을 내 당장이라도 죽여버리고 싶지만 밉기니까 참는 것이다.
어, 박수 한번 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와, 아니 이 짧은 장면 속에서도 뭐 얼마나 많은 에너지를 쏟으며 이 대사를 하시고 이 장면에 임하시는지가 느껴집니다.
사실 이 장면은 이게 심각한 상황이긴 하지만 저는 좀 코미디라고 생각하고 촬영을 했었거든요. 왜냐면 일단 육성재 씨가 맡은 윤갑이라는 역할이 이제 판타지 캐릭터니까 조선시대인데 왕을 자기는 신이고 왕은 사람이니까 왕을 하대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코미디들이 계속 생기는 와중에 왕이 이제 참다 못해, 저는 한 번도 사극에서 왕이 누군가의 아구창을 날리는 장면을 본 적이 없거든요. 네. 그래서 저걸 좀 코믹하게도 살려봤, 살릴 수 있지 않을까 하고 연기를 하긴 했었는데 아, 되게 진지한 장면으로 탄생했더라고요.
어우, 너무 멋져요. 뭘 하든 사실 우리 김지훈 배우님은 또 최선을 다해 임하시는 그 모습에 많은 분들이 또 공감을 해주시고 또 사랑해주시는 게 아닐까 싶고요. 사실 저는 제작 발표회 때 그 하셨던 말씀이 굉장히 기억에 남습니다. 근데 우리 김지훈 배우님이 본인의 연기 경력이 오 년 정도만 좀 모자랐어도 이 작품을 해내기가 어려웠을 것이다.
네, 그건 진짜 진심으로 한 얘기였고요.
예.
왜냐하면 이 왕 역할은 단 한 씬도 쉬운 씬이 없었어요.
오, 네.
왜냐하면 일단 드라마 시작할 때 드라마에 나오지 않은 앞에 스토리가, 전사가 이미 나의 아버지 선왕이 귀신에 씌어서 막 폭주하다가 결국에 더 피해를 끼칠 것 같으니까 스스로 자결을 한 아버지, 그리고 내 아들은 아버지와 똑같이 귀신에 씌이는 막 이런 증상이 나타나는데, 근데 나는 조선의 국법으로 이런 음사를 금지하고 뭐 이런 귀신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걸 인정할 수는 없는데, 근데 뭐 의사를 데려와도 치료가 안 되고 귀신인 건 분명한데 막 너무 괴롭고 모든 이 너무 힘든 상태에서 이 모든 씬을 다 해야 됐어서 진짜 한 씬 한 씬이 진짜 너무 힘들었고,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에 이제 이야기가 흘러갈수록 어 이제 이 팔척귀가 왜 어디서 나타났는지를 알게 된 건 거예요. 그래서 나의 어떤 먼 거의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쯤 되는 왕이 <laughs> 이 드라마 끝났으니까 얘기해도 되죠, 내요. <laughs> 괜히 스포가 스포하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laughs> 그래서 그 왕이 아예 이거 스토리 알고 봐도 재밌습니다. 네, 그 선왕이 음, 자기가 살기 위해서 백성들을 희생시켰던 거예요. 그래서 그 마을 사람들의 원혼들이 막 원한이 다 엉키고 성켜서 이제 팔척귀라는 존재가 돼서 왕가에게 이제 복수를 하겠다고. 근데 이제 그 팔척귀의 존재를 알았는데 이 팔척귀의 사연을 들으니 또 팔척귀가 연민이 가고 이해가 가고 미안한 마음과 이런 걸 이제 나중에 그런 원한을 풀어주기 위해서 왕으로서 어, 나의 선조의 죄를 내가 대신 사죄하고, 이런 너무 이야기가 무겁고 <laughs> 거의 백 년 이상의 원한이 늘 담겨있는 그런 역할이어서, 네, 그래서 음.
아, 사실 뭐 귀궁이라는 드라마를 여기 계신 많은 분들이 또 재밌게 보셨고 또 사랑도 많이 해주셨지만 누구보다 이 드라마에 몰입하고 재밌게 지금 느끼고 계신 분은 우리 김지훈 배우님이 아니실까라는, 너무 재밌게 보셔가지고 지금 옛날에 말이야 하면서 얘기 들려주는 오빠 같았어.
<laughs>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laughs> 진짜 혹시 아직 안 보신 분은 요즘에 다시 한번 보셔도 재밌을 겁니다.
강추입니다.
뒤로 갈수록 진짜 재밌거든요.
그쵸 그쵸.
네.
예. 사실 귀궁 여러분들 보신 분들은 또 봐야 되고요. 만약에 못 보셨다면 정말 꼭 보셔야 됩니다. 야, 우리 김지훈 배우님의 연기 차력쇼가 거기서 또 펼쳐지니까 그거 구경하는 맛도 굉장히 쏠쏠하거든요. 그리고 우리 김지훈 배우님의 도전이 끝이 없습니다.